히츄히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찾아뵙는 히츄입니다. 브이로그로 돌아왔습니다. 짠! <laughs> 제가 그동안에 무슨 일들을 많이 했어요. 뭘 했냐면 3월 초에 문화재단에서 사업 공모하는 그런 기관들이었어가지고 그런 사업 공모를 하면서 또 설명회를 들으러 다니면서 그러면서 지냈습니다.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요. 좋은 소식이랄까. 응? 전남문화재단의 예술 지원 사업에 선정이 되어가지고 독창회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만 25세 어린 나이로 <laughs> 25세 어린 나이로 지원금을 받아가지고 독창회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 지원 사업 공모 기간을 늦게 확인해가지고 부랴부랴 이렇게 하니라고 한 일주일 남겨놓고 만약에 내가 독창회를 한다 그러면은 프로그램이랑 그런 내용들, 지원금을 얼마 받으면 이거를 어떻게 쓸 것이냐, 사업비 그거를 다 올려야 돼요. 그래서 부랴부랴 해가지고 <laughs> 제목도 써서 내야 돼가지고 저는 독창회, 방희수 독창회 이렇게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주제가 있는 연주 이렇게 하고 싶어서 날짜도 로즈데이로 잡았고, 로즈데이로 잡은 이유는 주제가 사랑이에요. 그래서 제가 부르는 곡들도 다 사랑에 관련된 노래들이고, 그래서 날짜도 로즈데이 5월 14일이에요. 5월 14일 날로 잡아서 연주 제목이 있으면 좋겠다 해서 제목을 <laughs> 클래식을 좀 가깝게 느끼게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술 쪽에서 많이 다루는 게 사랑이라는 주제잖아요. 대중음악 제목에서 가지고 오면 좋겠다. Y2K 스타일로 뭔가 사랑 그놈 이런 <laughs> 걸로 해볼까? 하다가 Perhaps Love, 아마도 사랑. <laughs> 진짜 그렇게 부랴부랴 써가지고 냈습니다. 근데 그 사업이 선정이 되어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독창회를 <laughs> Perhaps Love 그 제목으로 올려야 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웃기죠? 사랑을 주제로 한다고 했잖아요. 보편적인 사랑이 진행되는 과정을 그리는 그런 음악회입니다. 그래서 총 6곡 게스트 한 명을 초청을 하고요. 그렇게 듀엣을 한 곡 하고 그렇게 하는데 첫 곡을 제가 첫사랑이라는 가곡을 부르는데요. 사랑에 대한 설레임을 잘 표현하는 곡이라서 오프닝 무대로 쓰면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첫사랑이라는 가곡을 선택을 했고, 끝곡은 오페라에서는 희곡 오페라를 제외한 나머지 오페라 대다수가 비극적으로 끝나요. 죽음으로. 그래서 저도 오페라 햄릿에 나오는 오필리아의 아리아인데, 이 오필리아가 소설 햄릿에서는 그 독이 발려진 검에 찔려서 베어져서 죽잖아요. 근데 오페라 햄릿에서 오필리아는 미쳐버려가지고 익사로 죽음을 선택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미친 장면부터 난 당신 때문에 죽어요 하는 그런 오페라의 장면입니다. 그래서 죽음까지 선택하는 사랑으로 막을 내리는데요. 조금 다크한 마무리이지만 그래도 앵콜곡에서 조금 반전이 있으니까 직접 오셔서 확인을 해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laughs> 중간 부분도 궁금하시죠? 노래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해설도 하고 연기도 하니까요. 하여간에 저는 5월 14일에 독창회를 열게 됐습니다, 여러분. 많이 오셔서 관람해 주시길 바래요. 그리고 제가 브이로그를 이렇게 찍게 된 이유는 독창회를 준비하는 과정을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어서 제가 독창회를 준비하는 과정을 열심히 찍어서 이렇게 브이로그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독창회 함께 하시죠! 아하하하하.